서해선 신천역에 가보셨나요? 신천역으로 도보 10분 거리에 신천역 에피트가 입주한다고요? 신일초등학교, 소래중학교, 소래고등학교 등 도보로 안심하고 통학할 수 있는 교육환경의 요지라고 합니다. 롯데마트, 중앙공원, 은계지구 인프라 등 편리한 생활을 할 수 있는 1297세대의 대단지 아파트라고 하네요. 신천역 에피트 입주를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세원 공조 시스템에서 새로운 보금자리를 마련하신 입주민 여러분을 위해 특별한 시스템 에어컨 공동구매 혜택을 준비했습니다. 입주 시기에는 선선할 수 있지만 입주 후 에어컨 설치를 고려하시면 생활하면서 공사로 인한 불편함과 먼지 등의 문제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입주와 동시에 한 번에 깔끔하게 설치하셔서 처음부터 쾌적한 주거환경을 조성해 보시는 것이 어떨까요? 가족 여러분이 언제나 편안한 온도에서 휴식을 취할 수 있도록 새로운 공간을 더욱 완벽하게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숙련된 전문 기술진이 안전하고 정밀한 시공으로 완벽하게 설치해드리니 믿고 맡겨주시면 됩니다. 이번 특별 기회를 통해 경제적인 조건으로 시스템 에어컨을 설치하시고 새로운 시작을 더욱 완벽하게 준비하시길 바랍니다.